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작된 코로나에 우리 일상이 바뀌었습니다. 숨막힐 듯 답답하게 느껴졌던 마스크가 이제는 없으면 안 될 생필품이 되었고, 얼굴을 직접 마주하지 않고 미디어를 통해 예배, 교육, 회의, 세미나에 참여하는 것이 편리하게 여겨질 시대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랜 거리두기로 가족 단위의 여가 활동이 많이 늘었습니다. 때문에 주일은 신앙생활이 중심이 아니라 여가 활동이 중심이 되었고, 예배는 미디어로 대체하면 된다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자유가 우리는 아무 때나 아무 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방종으로 조금씩 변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자라가야 할 우리 아이들은 주일학교가 생긴 이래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삼 년 동안 현장에서 경험하지 못한 첫 세대가 되었습니다. 따로 구별된 시간과 장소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의 얼굴을 구하며 십자가 앞에 나의 모든 고민과 아픔을 내어놓으며 하나님께 깊이 매달려 보는 시간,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훈련의 자리를 경험하지 못한 영적 벼랑에 우리 아이들이 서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자라가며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때로는 포기하는 절망으로, 때로는 신앙과 세상의 삶을 분리하는 강한 압력에 순응함으로 헤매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에 우리 아이들을 붙드는 힘은 복음의 능력에서 나온다고 저희는 믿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복음으로 새롭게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라는 목표를 가지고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합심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새롭게 회복되고 세상 앞에 영향력 있는 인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학교를 선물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콩나물 시루가 있습니다. 콩나물 시루에 물을 부으면 물을 머금기는 한 건지 붓는 족족 아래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계속해서 물을 붓게 되면 머금는지 쏟아내는지 모를 그 물로 인해 마침내 콩나물은 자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끊임없는 믿음의 자극을 통해 언젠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여름 사역을 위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